네, 하나, 둘, 셋, 넷, 더블. 하나, 뒤꿈치 내리셔야 돼요. 홀리할 때 내리고, up, 내리고, up, 내려야 돼요. 네, 내려야 돼요. 하나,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네, 네, 일. 힘드시면 밸런스 갈까요? 밸런스 셋, 1, 2. 다섯은 발레 내려올게요. 7, 8, 1. 상체 반동 없었으면 좋겠어요. 3, 8, 핑키 사이드 1, 1. 아랫다리 두드린 줄 알고 핑키 3, 1. 살짝 앞으로 갔다가 한 번에 돌아오는 반동은 괜찮아요. 3, 8, 핑키 하나, 사이드 1.
선생님. 야, 너 나랑 왜 이렇게 친해? 오구, 오구구구, 오구구구 시원해. 오구 시원해. 오구 시원해.
양.
모자이크 잘 좀 해주세요.
조개구이. <laughs> 조개구이 먹으러 가고 있어. 너무 추워서 핫팩 앞뒤로 붙였어. <laughs> 우리 늙었어. 추워서 따뜻한 거 마셔. 얼죽안돼.
이거 지우한테 보내줄래. 짝짝짝 캐스터네츠 짝짝짝.
이거 조개인가 봐.
이거 뭐예요?
이거 조개인 거 같아.
여러분 이거 뭐죠? 이게 이렇게까지 작게 이게 뭐야? 먹는 거야 이거.
귀엽다.
네, 서 있어요. 오, 괜찮았어 방금. 밸런스.